네, 안녕하세요. 한 그림으로 단어의 여러 용례를 관통하여 장기 기억에 남기는 생각하는 이해하는 영어 KREPAZ. Today's word is accommodate. Okay, let's see.
안녕하세요. 생각하는 단어 마이크 강사입니다. 오늘은 accommodate 라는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어는 스펠링도 좀 길고 까다롭고 그래서 학습자들이 좀 어려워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최대한 잘 기억나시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ccommodate에는 크게 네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다 혹은 받아들이다 라는 뜻이 있고, 둘째로는 사람들을 숙박시키다, 하룻밤 자고 가게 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돕는다 라는 뜻이 있고, 마지막으로 accommodating 이라고 해서 형용사로 쓰여서 아량이 넓은, 이해심이 많은 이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아, 늘 그렇듯이 이 단어도 별로 관계도 없어 보이는 서로 상이한 뜻들이 한 단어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뜻들을 관통하는 하나의 중심 이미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아무리 악한 사람이건 간에 세상 모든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다 받아주신다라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accommodate의 정확한 중심 이미지입니다. The back seat is big enough to accommodate three people comfortably. 여기서 accommodate를 저는 사람을 앉힌다 라고 해석을 했는데요. 아, 이거는 좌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원래대로 하자면 받아들인다 라는 뜻입니다. 좌석이 사람을 받아들인다는 게 사람을 앉힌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The back seat is big enough 라고 하면 그 좌석이 충분히 크다라는 뜻이고, to accommodate three people 라고 했으니까 세 사람을 받아들일 만큼, 그러니까 앉힐 만큼 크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comfortably 라고 했으니까 편안하게 앉힐 만큼 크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저는 너끈히 라고 의역을 했습니다. This building is not adequate to accommodate people through the winter. 여기서 accommodate는 숙박시키다 혹은 그 건물 안에서 지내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This building is not adequate 라고 했으니까 이 건물은 적당하지가 않다, 알맞지가 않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to accommodate people 이라고 했으니까 사람들을 숙박시키기에 적당하지 않다라는 말이 됩니다. 근데 through the winter 라고 했으니까 겨울을 다 나도록, 겨울을 다 지나도록 뭐 사람들을 이 건물에 숙박시키기에는 알맞지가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건물이 좀 허술하거나 뭐 그렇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추운 겨울에 사람이 지낼 만한 곳은 못 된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람을 숙박시킨다는 것이 그 건물 입장에서 보면 자신의 안으로 사람들을 받아들인다라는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accommodate가 숙박시키다라는 뜻도 됩니다. This camp cannot accommodate every refugee. 여기서 accommodate는 도와준다라고 봐도 되고 받아들인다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러니까 어떤 그 난민촌이나 캠프가 사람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맡아서 뭐 도와주고 돌봐준다라는 뜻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The officer seemed a gentle, accommodating man. 여기서 accommodating은 형용사인데 마음이 넓은, 너그러운 이라는 뜻입니다. accommodate가 모든 사람을 다 받아준다라는 뜻이니까 accommodating 이라고 하면 자기한테 뭐 좀 불편을 끼치거나 자기하고 좀 생각이 다르다 할지라도 넓은 마음으로 다 포용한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accommodate라는 단어는 외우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의미는 참 좋은 단어입니다. 어, 영어 단어에서 com, 그러니까 com, com을 보게 되시면 다 함께 혹은 다 같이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그 com이란 것에 라틴어 어원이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accommodate가 어, 모든 사람을 다 함께 받아들인다라는 뜻이 되는 것도 어, 이런 라틴어 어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단어를 라틴어 어원을 활용해서 외우는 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별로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다른 방법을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좀 웃기긴 한데 이 단어를 어, come on 하시게 다 되어 있네 이렇게 외우시면 어떨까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 come on 하시게 다 되어 있네. 이게 제, 사실 제가 외우는 방법인데요. 이런 방법이 좀 웃기기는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 어디선가 비웃는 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clears throat> 정리하겠습니다. accommodate의 중심 그림은 바로 이것이고 어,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건 간에 세상 모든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다 받아주신다 혹은 다 포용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뜻이 전부 파생되어 나왔습니다. 단어를 외우지 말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단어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많은 뜻들을 관통하는 하나의 중심 의미를 그림으로 알고 있으면 그 많은 뜻들을 일일이 외우지 않고도 그때그때 문맥에 맞게 카멜레온처럼 해석이 가능합니다. 토익이나 수능 그리고 순수하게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 아래 우측 하단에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제가 유튜브 유알엘을 넣을 테니까요. 여러분 잘 들으셨죠? 이분이 근육질의 남성이에요. 근육질의 남성. 이분이요, 근육, 근육질의 남성이에요. 이분이 문장 중에 The back seat is not big enough to accommodate three people 이런 말이 나오는데, 거기서 A back seat is not big enough to accommodate, to accommodate를 뭐뭐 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수용할 정도로 크지는 않다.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인식하지 마시, 않으셔도 돼요. 그냥 충분히 크지 않다. 그래서 세 명을 수용하지 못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인식을 하면은 영어를 그냥 물 흐르듯이 앞문장, 뒷문장, 앞구절, 뒷구절 이렇게 옮겨가면서 해석 안 하고 그냥 흐르, 흐르듯이 그걸 받아들이는, accommodate 하는 그런 능력은 짬밥입니다. 짬밥. 여러분이 짬밥을 먹으면은, 그러니까 많은 문장을 접하다 보면은 이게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그러면은 비능률적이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독해할 때 힘들어요. 독해 시험 칠 때 그 주어진 시간 안에 그걸 다 풀어내야 되는데 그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은 안 된다고. 시간이 안 맞아요. 그 시험에 있어서도 그렇고 실제 여, 여러분들 영자 신문을 보실 때도 수-, 영어 순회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단어를 경 누구누구 식으로 그렇게 외우는 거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저는 어떻게 영어 단어를 외웠냐면은 영어 스펠링을 보통 이렇게 쓰면서 외우잖아요. 처음에 영어 배우실 때, 그때 처음에 버릇을 들일 때 영어를 발음을 하면서 스펠링을 같이 외우세요. Writing 하면서 연상시키지 말고 발음을 통해서 스펠링을 연상시키면은 그게 일반화돼 갖고 다른 단어 외울 때도 아, 이 발음은 요렇게도 나는구나 해갖고 영어 발음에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나이 들어서 그렇게 하시는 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처음에 중학교 때 처음 영어 배울 때 발음으로 써 A C C O M O D A T 써가면서 하지 마시고 accommodate, accommodate, A C C O M O D A T, accommodate, A C C O M O D A T 이런 식으로. 저는 아메리카를 외울 때 그렇게 외웠거든요. America, A M E R I C A, America, A M E R I C A 이런 식으로 하니까 상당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성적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예. 여러분 정말 이런 영상은 보기 힘든 영상이에요. 정말 제대로 된 생각에서 제대로 된 학습 방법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저는 이 KREPAZ 우리를 위한 영어, 이 영어를 볼 때마다 그걸 절감해요. 바른 생각, 바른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관념과 실제를 이어주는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으면은 관념 따로 실제 따로 사람 미쳐버려요. 아무것도 못해요. 제대로 못해요. 하더라도 결과는 아무것도 안 돼요. 처음에는 잘 나가는 것 같아도. 근데 믿음이 확실하면 관념과 실제를 이어주거든요. 근데 그 믿을 만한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 대상을 믿을 만한 대상, 다시 말해서 믿을 만한 증거가 확실한 대상을 믿었을 때 그 믿음이 여러분을 허위의식에서, 오류에서, 착오에서 자유롭게 하는 거죠. 네. 우리를 위한 영어, 정말 잘 만들어진 영상이고 여러분들이 꼭 구독할 만한 영상입니다. 꼭 구독하셔갖고 여러분들 학습에 좋은 결과 맺기 바라시고, 또 이분이 그 그 뭐지? 그 네이버에 쇼핑몰을 개설하셨거든요. 그것도 유튜브 들어가시면 description 안에 있을 거예요. 거기 들어가셔갖고 그분이 강의가 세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토플, 토익, 직장인, 일반 학생 이렇게 강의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분, 이분은 오프라인에서 현장에서 직접 길을 받으며, 네? 길을 받으며 완전히 온몸으로 느끼는 그런 학습을 하시기 바라겠어요. 네. 그 있어요. 하여튼 description 아래에 있을 거예요. 없으면 제가 넣어 놓을게요. 네. 그러면 우리를 위한 영어 KREPAZ 구독하시고 끝까지 이분의 가르침을 accommodate 하세요. 바이바이.